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화요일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동안의 항암 치료와 또 혈액 검사와 CT와 모든 결과에 대한 확인을 오늘 하는 날이오니 우리 사랑하는 최강자 집사님 기쁨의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기쁨의 좋은 소식들이 울려 퍼지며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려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5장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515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이할 것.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레위기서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이렉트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수 있으셨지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거나 받을 만큼의 거룩함이나 영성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은 사람도 받는 사람도 거룩해야 하는데, 거룩하지 않고 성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래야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봤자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능력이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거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을 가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물론 당연하지요. 하지만 말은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는 전혀 하지 않은 채 분주하게 자기의 일을 하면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들만 들으려고 합니다. 자기의 생각과 계획에 맞지 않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해도 받아들이려 하지를 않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들으려면 그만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 집중하고 있어야 합니다. 모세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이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만한 열심과 거룩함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였고 하나님께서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모세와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그랬기에 신명기 34장 10절 이하에서는 모세에 대해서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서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모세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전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고 무엇보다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살고 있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거룩함을 잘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거룩함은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번제단을 쌓고 번제물을 드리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즉 오늘날로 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림으로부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과 성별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이 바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요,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림이 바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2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은 누구나 다 가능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남녀노소 빈부귀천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자라고 해서 더 기뻐하시고 가난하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모든 사람들의 예배와 예물을 다 기뻐 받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번제물과 예배에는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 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와 예물은 희생의 피가 있어야 하고 자원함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피 흘림 희생이 있어야 죄 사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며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닌 자원함과 즐거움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기뻐하시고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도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린 양처럼 보혈의 피를 흘리셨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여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제물이 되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어야 하며 자원함과 기쁨의 예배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함도 아니요 우리 모두가 기쁘기 위함도 아니라 가장 먼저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도 기꺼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하나님의 택하신 예배자들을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의 예배요, 자원함과 즐거움의 예배가 되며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룩함으로 정결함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로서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자원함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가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실지어다. 아멘.